안녕하세요. 쿠키런태루의 태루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퇴직후 치킨집이란 건데 지금 두 번째 창업이잖아요. 제가 첫 번째 창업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러면 바로 저랑 두 번째 창업 바로 고고싱 해보죠. 매 1일마다 임대료를 감당하려면 밤낮 없이 일해야 한다. 일단 제가 보통으로 했어요. 보통으로 했는데 쉬웠습니다. 그 어려움으로 해봐야겠죠? 어려움 바로 갑니다. 당연히 뭔 치킨집 할까? 태루 치킨집은 저번에 했는데 안 될 텐데. 병아리 치킨집. 아, 띄어쓰기 하면 안 돼요. 이게 최대 6글자인데 띄어쓰기 하면 7글자로 판단이 됩니다. 확인. 오케이. 병아리 치킨집 등록. 일단 이게 기본 자금으로 350만원을 줘요. 그다음에 연명의 단결 공개, 임대료 압박하기 301. 간단한 게임입니다. 그냥 메뉴를 개발해요. 치킨 메뉴를 개발해서 그걸로 그냥 돈 벌고 먹고 사는 게임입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게 목적이겠죠. 치킨명 초심치킨, 초심치킨, 달콤한 74가 가장 좋아요. 여러분, 제가 만약 여러분들 이 게임 하시면 추천해드린 건데 74가 치킨 비율이 74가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매콤함, 달콤함, 74. 저분수 일단 저는 이제 개발을 안 해가지고 이런 다 못해요. 그래가지고 일단 그냥 기본으로 주어진 것만 해야 되는데 일단 최고급 쓰자. 최고보다 8분. 이렇게. 이게 처음엔 굉장히 평가를 낮게 받아요. 어제 처음은 그냥 조금만 돈을 벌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 게임이 진짜 대박인 게 처음에는 치킨보다 그냥 대리운전이 더 돈이 잘 벌립니다. 아니, 처음이든 뭐든 상관없어요. 그냥 무조건 끝까지 무조건 그냥 대리운전이 가장 잘 벌려요, 돈이. 그래서 이거 진짜 치킨집 하는 게임이 아니고 대리운전 게임이라고 막 사람들이 그러는데 일단 저 대리운전을 돌려보도록 할게요. 고. 돈 벌리는 속도 보시나요? 그냥 400만원만 벌어놓고 개발을 해야 됩니다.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은 무조건 순살이에요. 진짜 순살 아니면 안 먹습니다. 네.
연구 개발 끝날 때까지 네, 기다렸다가 메뉴 개발합시다. 일단 판매량 보면은 판매량도 볼 수 있고 직원도 고용할 수 있는데 이거는 안 할 겁니다. 돈이 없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가게 현황 없어요. 아무것도. 2명밖에 없어요. 단골 고객. 일단 이건 메뉴 삭제합시다. <clears throat> 일단 연구 개발 완료. 오케이, 연구 개발 완료. 완료했으니까 이제 다시 메뉴를 만들죠. 7. 순살만 넣을 거니까 이제 순살 치킨으로 하죠. 아, 그냥 순살을 하자. 어차피 순살만 낼 거니까. 아, 뭐야, 씨. 귀찮아. 순살. 순살. <clears throat> 자, 합시다. 하고, 저분 이건 어떻게 못하고, 고기에 8분 튀기고, 19,000 하죠. 때려 박아. 개발, 또. 내 돈. 간장에도 우리 한국인들은 못 써요. 간장 있으면 그냥 다 쳐부어 먹습니다. 한국인들 짠 거 좋아하고 매운 거 좋아하잖아요. 일단 간이 잘 돼 있어야 돼요. 일단 대리운전을 빨리 띄워줄게요. 여러분 소리가 좀 크시죠? 제가 좀 줄여드릴게요. 이 정도는 되겠지? 이런 거 안 해도 돼. 제가 해봤는데 이런 거 하면 시간 낭비입니다. 안 해도 돼요. 오케이. 아니다. 200만 원이구나. 대리운전.
돈이 이게 진짜 잘 벌려요. 이러면 하고 월급 레벨. 일단 제가 지금 요새 영상 너무 찍는 게 없어가지고 찍은 거기 때문에 조금만 할 거예요. 한 10분 정도만 하고 다음에 또 2편으로 할 건데 몇 편까지 될지는 모르겠어요. 뭐 일단 파산할 때까지 하긴 할 건데 파산 안 되면은 뭐 계속 하겠죠. 그러다가 뭐 너무 질리거나 이러면 이제 그만하고 이제 개발자님이 또 업그레이드 해주면 가끔씩 찾아오고 그런 식으로 할 겁니다. 이건 10분씩 조금 조금 하고 너무 노가다니까 이건. 제가 그리고 방송 안 찍을 때도 좀 키워내고 있을게요. <clears throat> 노래가 안 나오죠? 하나, 둘, 셋. 자, 임대로 나쁘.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광고 보고 올게요. 여러분들, 제가 광고를 보고 와서 파산 안 했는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 게임이 치킨을 개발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고 광고 보고 대출하고 그냥 대리운전만 많이 하면은 되는 게임입니다. 이게. 연구 개발했으니까 이제 자, 순살 간장 순간 치킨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순간 치킨까지 만들고 소비자 평가 받고 오늘은 여기서 그만하고 다음에 2편으로 찾아뵐게요. 자, 아 빨리 7, 7, 아이! 됐다. 74 됐고 순살 간장. 오케이. 100만원이나 들어? 아, 최고의 8분 튀겨. 소비자 평가 높게 받아야 돼. 이 정도면 되겠다. 이게 홍보도 좀 때려받고. 50%면 잘 된 거예요. 50%는 잘 된 겁니다. 진짜 좋은 거예요. 50%면. 홍보 일단 홍보 좀 이거 다 끝나면 할게요. 홍보가 이게 나갔다 들어오면 백업돼서 초기화 되기 때문에.
오케이. 판매량. 순살 삭제하죠. 순살 뭐. 오케이. 50%. 자, 일단 이렇게 순갈 치킨으로, 아, 순갈이래. 야, 진짜 발음 보수. 순간 치킨으로 이제, 소비자 평가 50% 찍고, 럭키 세븐. 7명이 단골 고객도 만들어 놓고, 돈도 꽤 180만원이나 벌었으면 꽤 번 거죠. 이만큼 벌고 이제 1편을 마치겠고요. 다음에 2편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태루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